안녕하세요. 몬스타 피씨 대표 이승재입니다.
예, DC튜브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이제 아주 흰색 감성이 이제 묻어나는 이제 커스텀 수냉 피씨인데, 어, 요 피씨는 저도 처음 보네요. 이번에 만드신 요 피씨는 어, name이 어떻게 되나요?
네, 이게 일 년 전에 좀 만들었던 제품인데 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돌아온 제품입니다.
네. 음.
이름은 이제 옥타곤 투입니다.
아, 요것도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여러분.
네. 너무 샤방샤방하지 않습니까?
아, 이거 제가 보기에는 아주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이제 그런 빌드인데 색깔이랑, 이거 주문하신 분이 여잔가요?
네, 아, 아닙니다.
아, 남자, <laughs> 남자예요?
남자분인데, 경기도분인데,
아. 우선 여러분 이 케이스 저도 처음 보는 겁니다. 이게 리안리 제품인데 피씨 공팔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네네네.
이게 여러분 조금 고인물이에요. 고인물 케이스입니다. 이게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이야 대박이다 그런데 나온 지가 좀 됐죠. 이게 아무래도 일 년, 이 년, 일 년 넘었죠.
네, 아무래도 일 년, 이, 어, 한 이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때 당시는 야 진짜 엄청났었는데 요즘 좀 요즘 워낙 또 케이스가 잘 나오다 보니까 그런데 저도 실물은 처음 봤는데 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여러분.
네.
어.
네, 리안리 케이스가 원래 예전에 좀 저희 좀 베스트셀러 제품 있지 않습니까?
음.
엘사 제품.
아, 그거는 좀 이제 위로 좀 컸는데, 어.
예, 위에 키가 좀 더 컸거든요. 근데 이제 폭이 좀 작았죠.
음, 예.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이게 two chamber 방식이다 보니까, 예, 뒤쪽에 공간이 좀 많이 활용할 수가 있고, 딱 보시면은 이게 또 거의 정사각형 주사위, 예, 주사위 같이 생겼어요.
어, 거의 정사각형입니다. 어. 주사위. <laughs> 여러분, 이게 이쪽도 이제 괜찮은데, 이, 정면 보시면 이제 정면에도 이렇게 또, 어, 나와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저희 뭐 집에 전시해 놨을 때 한마디로 두 쪽 방향 다 어느 정도 이제 퍼포먼스랑 이제 엘이디가 예쁘게 보인다는 또 그런 장점이 있죠.
네네. 네.
이쪽에는 아무래도 좀 비기 때문에 안에 뭐 하드나 이제 선 정리하기에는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이쪽에 요, 요만큼 빈 거 가지고.
네, 그쪽에 한 요 정도 되는 하드 베이 공간이 있습니다.
음. 음.
하드디스크를 보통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예, 장착하실 수 있는 베이가 딱 있어요.
음.
자, 여러분 이 컴퓨터도 거의 견적이 이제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나오는 견적이죠. 어, 당연히 에스에이엘에다 천팔십 Ti 두 장이 들어갔으니까.
네네네네네.
음.
네네.
씨피유도 엄청나게 좋은 게 들어갔는데 스펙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어, 씨피유는 아이 나인 칠천구백 엑스 씨피유입니다.
음,
칠천구백 엑스가 이제 십 코어에 이십 스레드 씨피유죠. 뭐 가격은 뭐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예, 지금, 예, 나온 씨피유고요.
음, 엄청나게 비싼 씨피유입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이쪽에 그 보신 바와 같이 에이수스 이제 엑스 이구구 에이라는, 어, 이제 프라임 메인보드인데 이제 한 중급 정도 되는 메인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램이 십육 기가짜리 두, 그 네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육십사 기가 구성이거든요. 커세어 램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래픽 카드는 이제 기가바이트 천팔십 Ti, 어, 어로스 워터블록 제품이 이제 두 장이 탑재가 되어 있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구칠공 에보, 어, 오백 기가짜리, 어, 이제 에스에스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케이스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피, 그 리안리 오팔 화이트 케이스고요. 파워는 커세어 이제 천이백 와트 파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 이 정도는 음, 천이백 써야겠죠?
네네네.
음. 여러분 천이랑 천이백이랑 가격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살 거면 천이백 사시는 게 나아요. 어.
네.
그리고 이 케이스가 여러분 가격대가 거의 칠십만 원인데 이게 색깔이 여러 개가 있죠.
네. 색깔이 블랙이 있고요. 그리고, 네, 블루도 있습니다.
블루도 있는 것도 봤는데, 어, 그 다음에 근데 가격 색깔마다 가격이 달라요.
네.
저렴한 건 하나 제가 봤을 때는 오십 한 육만 원 정도 하고, 검은 색깔은 흰 색깔이 제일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한 십만 원 정도 더 비싼 걸로, 예, 알고 있습니다.
어, 그 십만 원 정도 차이나 여러분. 어.
네네.
안에 뭐 이런 건 다 똑같은데 그냥 뭐 도색이랑 뭐 좀 막 그런 처리인 것 같아요.
네.
이게 뭐 원래 검은색이라는데 흰 색깔로 나와. 근데 여러분 이거 보시면 이게 표면이 하이그로시처럼 맨들 반딱반딱거리네요.
예. 예, 맞습니다.
어. 저는 맨 처음에 봤을 때 아노다이징처럼 좀 무광 화이트 톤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네.
봤을 때 좀 반딱반딱하게 그렇게. 이 케이스에 제가 보기엔 장점은 그냥 꽉 찼습니다. 안에 보시면 그냥 양옆으로 봐도 뭐 안이 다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네.
뭐 엄청나게 진짜 큰 케이스들이 좀 빅타이. 그거는 안에 좀 아무리 쑤셔 넣어도 뭐 예를 들어 좀 빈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뭐 밑에까지 뭐 빈 <laughs> 특히나 이게 또 에스엘이라서 더, 더 꽉 차 보이죠.
네. 네. 아, 그렇죠.
음.
요게 뭐 예전 그 유저분들, 유저분이 하, 하신 얘기가 있었어요. 그 이제 그래픽카드를 하나만 넣었을 때 밑에 공간이 너무 휑하다 해가지고 그, 그래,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픽카드를 하나 더 추가하신 분도 계셨어요.
음. 아, 너무 횡해요. 아, 이 빌드가. 아, 그래요.
예.
어.
그래도 그래픽카드 금액이 또 상당한데도 뭐 이제 너무 딱 꽉 찬 스타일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한 개 있는 빌드도 여러분 제가 봤는데 조금 뭐 밑에 쪽이 너무 이제 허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두 개 에스에이엘을 하니까 진짜 밑에까지 꽉 차 보이게 예쁘게 나오네요.
네네네.
어, 그리고 이게 엘이디 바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따로 넣은 건가요? 아니면 케이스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건가요?
케이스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야, 지금 컬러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아, 어허, 오,
이제 파란색이고 뭐 요, 요런 식으로 뭐 보라색 느낌 나오고 빨간색 느낌 나올 수 있고.
오, 아.
예.
여러분, 저는 이, 이 엘이디 바가 이제 커세어 노드 프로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아니더라고 봤는데, 예.
네네네.
이게 총 여러분 케이스 안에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 요 끝에랑 요 중간 요쪽에 라인 한 개랑 요쪽 한 개랑.
네. 예.
요,
아, 어, 달려져 있는 건 아니고요.
음.
예, 그냥 케이블만 이제 제공이 되는 겁니다. 다는 거는 사용자가 달아야 됩니다.
아, 아, 사용자는 아, 다, 달아야 된다고?
예, 사용자가 해가지고 뭐 근데 기둥 쪽이 제일 효과가 제일 좋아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장착을 했습니다.
아, 아, 아. 음, 이 컨트롤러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예, 컨트롤러가 케이스 뒤쪽에 예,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 케이스에 붙어 있구나. 어.
예, 그쪽에 그 엘이디 바를 삽입을 하시면은 예, 뒤에 컨트롤러가 있거든요.
음,
예, 그걸 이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팬은 여러분 이제 커세어 에이치디 팬이 들어갔는데 이게 뭐 이제 레인보우는 안 나와요.
네.
이제 노드 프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컨트롤러 이제 커세어 이제 세 팩 사면 주는 컨트롤러로 이제 그런 효과들은 되는데, 어, 커세어 큐로 제한은 안 됩니다.
네네.
우선 요 케이스는. 음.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유리가 있는데 강화유리가 이제 어둡지가 않아서 그냥 일반적으로 씌워놓고 보는 거랑 이제 벗겨놓고 보는 거랑 그렇게 제가 보기엔 큰 차이점이 없을 것 같은데 우선 한번 저희가 열어가지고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오픈한 다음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아, 이제, 아, 그래도 이제 조금 이제 강화유리를 벗기니까 이제 어느 정도 엘이디가 잘 보이네요. 근데, 어, 원래 이것도 좀, 좀 엄청나게 진한 것도 있죠.
네.
강화유리가 엄청나게 진한 것도 있고 연한 것도 있는데 이건 좀 연한 편에 속하는 강화유리.
네, 그렇죠. 예, 연한 편에 속합니다.
음.
예.
여러분 이 보시면 이제 요 씨피유 사양이 C코어 이십 스레드, 어, 엄청나게 비싼 이제 하이엔드급 씨피유입니다. 근데 발열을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보니까는 되겠네요.
네.
이게 제가 봤는데 이게 라디에이터가 또 한 개 달려있네, 한 개짜리가.
예.
어. 제가 배웠기로는 여러분 대표님한테 에스에이엘아이, 예, 그래픽카드 두 장 들어가고 이 정도 씨피유가 들어가면 못해도, 아, 삼, 삼 열의 라디에이터는 들어가야 된다고 배웠는데 저는 맨 처음에 봤을 때 여기 안 달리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라디가. 근데 라디가 한 개 들어갔네요, 저기 작은 게.
지금 원칙, 어, 구조상으로는 안 들어가요.
아, 아, 원래 그러면?
구조상으로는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가지고 좀 타공을 해서, 예, 라디에이터가 원래라면 이제 한 칸 위에 이렇게 좀 올라가게 돼, 장착이 되게끔 돼 있는데, 예, 좀 한 칸을 좀 내려가지고 일단 뭐 요것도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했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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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가지고 이렇게 좀 장착을 따로 했습니다. 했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삼, 삼은 아니더라도 삼, 이, 일.
음. 삼, 이, 일. 어, 총 그래도 세 개, 여섯 개는 이제, 아, 라디에이터가 이제 팬들이 시켜준다 그 말이죠.
예. 네네. 예, 그렇게 하, 했고, 어, 동선을 좀 길게 했습니다.
음.
예, 동선을 뭐 좀 약간 길게 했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보시면은.
음, 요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요 위로 나오는 동선이군요.
예, 예, 예. 보통 뭐 그냥 이렇게 바로 들어갔다가 여기서 바로 나오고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예, 이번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좀 칠천구백이 또 너무 발열이 심한 씨피유다 보니까, 높은 씨피유다 보니까, 예, 이런 구성을 좀 해야만 좀, 좀 견딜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음. 동선이 길수록, 어, 그 수냉 효과가 좀 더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네네.
음. 요거 한번 이제 이 냉각수를 넣었을 때 동선 볼 수 있는 영상 이번에 나왔다고 하던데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거 잠깐 보고 가시, 보고 가도록 하시죠.
아, 저기 저렇게 가네요. 아, 와, 속, 속도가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네.
음, 음, 십팔 와트라서. 음.
아, 이야. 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해서 냉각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경로까지 한번 보고 왔습니다. 어, 저희가 캠으로 자세하게 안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제 요 씨피유 이제 워터블럭은 이제 저번에 아크 원작을 할 때 한번 썼던 거죠. 아크.
네, 맞습니다.
어, 흰 색깔도 있네요. 그때, 그때 검은 색깔도 있는 것 같은데.
예. 어, 예, 검정색, 검정색도 있었고, 이제 지금 보신 바와 같이 화이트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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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엘이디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주 예쁘게 돌아갑니다. 저 중간에 보이는 빨간 거는 냉각수죠.
네. 네, 냉각수입니다.
어. 그 다음에 옆에 양쪽으로 풀 뱅크로 이제 커세어 램이 흰 색깔이 들어가 있네요.
네네네.
아, 이게 메인보드도 흰 색깔이네.
예, 메인보드도, 예, 그 커버가 흰색입니다.
아,
그래서,
아, 요쪽이 원래 그러면 보이는데 이게 라디 때문에 가려서 지금 안 보이네요.
예. 네네네.
프로텍터가. 어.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어로스, 어, 메간지의 이제 그래픽카드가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음, 이거 공간을 이렇게 띄운 이유는 이제 밑에까지 꽉 차게 보이기 위해서 보통 띄운 건가요? 아닌가요?
뭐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고맙긴 한데 장착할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음. 아, 근데 두 개 이렇게 딱 붙어서 장착되는 그래픽카드도 있잖아요.
예, 그, 그런 그래픽 카드인데 이제 그 메인보드 슬롯이, 예, 좀 받쳐줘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예.
아, 아, 요거는 중간에 없구나.
예, 중간에 없는 건 아니고 이제 슬롯 작은 거, 예, 미니 피씨아이 슬롯이 있어가지고, 예, 네, 네, 맞습니다.
아, 아, 작은 거. 아, 아, 그래서 이렇게 달았군요. 어. 이거는 간격 따라서 에스엘아이가 조금씩 다릅니다. 생겨먹은 게.
네, 네, 맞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까 여러분 경로를 봤을 때 알겠지만 여기서, 어, 여기에서부터 나옵니다.
예, 여기서부터 나오는데 이때 동안 진짜 한 번도 보여드리지 않는 수로 구성입니다.
음. 음, 음,
이렇게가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쪽으로 들어갑니다.
음, 그 다음에 위에 거, 위에 거부터 먼저 시키네요.
예. 예, 그래서 위에 거를 이제 한 바퀴를 이제 돌아서 다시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음, 음, 음,
예전에는 여기서 바로 두, 이제 두 군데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 차선으로 내려갔거든요.
음, 아,
예, 근데 이제 그 한쪽 일방 통행으로 지금 그 수로를 다 이렇게 좀 설계를 했고요.
음,
그 이렇게 나와서 다시 이렇게 네, 그 워터블럭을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갔다가, 예, 또 네, 씨피유까지 식히고, 예, 시, 아, 시, 시, 식히는 것보다는 이제, 이제 그래픽카드 두 장을 거쳐가지고 씨피유에 있는 발열을 이제 냉각수로 이제 바로바로 이제 보내지는 거죠.
음, 씨피유까지 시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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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일 차로는 이제, 이제 후면에 있는 이제 일 열 라디에이터, 예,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를 나와서 다시 이 열 라디에이터로 나와가지고, 아, 예, 저, 이쪽으로 나오죠.
일 년, 일 년 라, 라디, 어, 어디? 아, 요쪽으로 나오는구나.
예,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내려오죠.
어,
내려와가지고 밑으로 해가지고 다시 워터펌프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음, 아, 요쪽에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또 더 들어가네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공간이 진짜 빡빡하게 해가지고 이게 거의 다, 다일동 말동 해가지고 지금 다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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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의 남는 공간이 없네요.
예, 예, 꽉 차게 해가지고 지금 빌드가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여러분 엘이디 바는 요 끝에 쪽에 한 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쪽에, 그 다음에 이제 요 안쪽, 어, 요 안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 다음에 옆에 쪽, 어, 옆에 쪽 이렇게 엘이디 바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네네.
sleeving 케이블이 all white도 있었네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All white.
아, all white 있었죠.
어, all white 이번에 sleeving 케이블이 여러분 들어갔습니다.
All 화이트가 품절이 됐습니다.
음.
너무 잘 나와가지고 품절이 됐다가 이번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이번에 이제 요거는 워터 이제
데빌하트 이제 이백팔십 플러스라는 수냉 펌프인데 기존 수냉 펌프보다는 이제 성능이 더 업그레이드된 수냉 펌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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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음. 음. 몇 와트짜리죠, 이건?
십팔 와트입니다.
음. 여러분 이거 성능이 좋을수록 아까 맨 처음 여러분 경로 갈 때 이거 흐르는 이제 그 속도 보이시죠? 그게 아까 엄청나게 막 지나갔잖아요.
네네.
어, 그게 이제 요 펌프 이제 성능이 좋기 때문에 그 정도 속도로 이제 계속 순환이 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예. 네, 맞습니다.
냉각수가. 어. 자, 요렇게 해서 저희가 또 한번 요 커스텀수냉PC 자세하게 한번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몬스터기어에서 sleeving 케이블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어, 이번에 나온 신제품은 아주 새빨간 거 하나랑, 어, 저거는 또 그, 금색, 어, 금색깔, 은색깔이죠.
네. 네.
<laughs> 은색깔. 어.
네네.
야, 은색깔 sleeving 케이블은 여러분 제가 처음 보는데, 야, 이게 예, 되게 특이하네요.
네. 되게 특이하지 않습니까?
근데 알지비에 비추면 훨씬 더 반딱반딱거릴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은색 동관 할 때 넣으면 진짜 예쁘겠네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어, 아, 은색깔은 처음 본다.
예.
어, 가격이 아무래도 이게 좀 더 비싸겠죠?
예, 이게 이제 그 자재, 원자재 값이 좀 많이 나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금액이 출시되는 금액이 이게 한, 한 육만 원대에 좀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그 판매 금액하고 동일하게 지금, 예, 네, 그, 그렇게 좀 형성이 될 예정입니다.
음, 음, 한 사만 원 중반대 그 정도 할 겁니다. 음. 음, 세트는 여러분, 아, 이름을 말씀 안 드렸네.
이름, 이름을 말씀 안 드렸습니다. 예, 이름은 요거는 은색깔, 이제 뭐 은갈치라고도 할 수도 있는데 스페이스라고 이름을 짓게 되고요.
음,
이쪽에 있는 그 컬러는 이게 좀 빨간색인데 지금 진한 빨간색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로즈라고, 예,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음.
여러분 구성품은 이거 전부 다 포함된 겁니다. 이렇게. 어.
네네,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 메인에, 어, 메인보드 위쪽 꼽는 거고, 이거는 이제 그래픽 카드죠.
네.
어, 그래픽 카드 요쪽에 꼽는 거고, 요거 두 개는 잘 안 보이긴 한데 메인보드를 위쪽에 보시면 여기 꼽는 거죠.
예, 그래픽카드. 예. 네. 네.
어, 그 위에 꼽는 이제 sleeving 케이블을 보시면 됩니다.
네네.
맞죠?
예, 옛, 옛- 옛날 메인보드는 사 핀 하나만 꽂으시면 되고요.
음. 음.
예, 뭐 최근 메인보드라이면은 이제 팔 핀으로 해가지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총 구성품은 다섯 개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
자, 여러분 이번 옥타곤 투 이제 커스텀 수냉 피씨 경품은 어, 저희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sleeving 케이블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벤트 참여 방법 아시겠죠, 여러분? 어, 저희 채널과 이제 몬스터기어 채널 밑에 댓글과 설문조사를 참여해 주신 분 저희가 어, 두 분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받으신 분은 여러분 이게 교체하는 게 그렇게 안 어렵죠.
네.
초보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죠.
네, 뭐 어느 정도 컴퓨터 뭐, 뭐 메모리나 그래픽카드 정도 교체하실 수 있는 실력이시면은 뭐 케이블도 쉽게 뭐 이렇게 장착하실 수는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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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꼽혀있는 거 여러분 뽑으시고 그냥 꼽으시면 됩니다. 똑같은 자리에. 어, 원래 꼽혀있는 케이블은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좀 허접합니다.
네, 네.
그냥, 그냥, 어, 그냥 고무 느낌만 나오고. 근데 요거 꼽으시면 아주 예쁘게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또 꾸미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어, 디씨님과 함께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블 어때요?
이야, 이거 뭐 은갈치구먼, 은갈치. 이야, 이거 근데 은색, 역시 은색 동관에다가 해야 되겠다.
어,
파츠라. 또 문이 한 개 안 들어올까요?
예? 뭐 내가 잘 아는, 아는 사람이 문의를 할 것 같아요, 왠지.
아, 내가 또 만들 순 없잖아. 지금 컴퓨터를 몇 대 만드는데.